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 한 절씩 읽을게요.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이렇게 교독합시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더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이방에 들어가 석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여 변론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며 그 병이 떠나고 피도 떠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유대인 제사장 스게와 일곱 가지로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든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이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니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아멘. 어, 삼 차 선교 여행이고요. 어, 에베소 지역에서 일어난 전도운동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어, 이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어, 바울은 어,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구나, 이걸 확인하는 여정이었죠.
어, 그래서 성경적 전도를 찾게 된 것도 이 사도행전에서 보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성경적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를 해놓으셨다는 것을 믿고 어, 그 사실을 믿고 이제 응답받을 준비를 하는 것이라 볼 수 있겠죠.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 어, 문밖 강가에 루디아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 루디아는 장소까지도 제공했죠. 장소, 사람 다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을 간수, 그 간수의 가족들까지 예비되어 있었죠. 하나님은 정확하게 구원받을 자를 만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계복음화를 바울이 했냐, 빌립보 복음화를 바울이 했냐, 그렇게 볼 수 없는 거죠. 성령이 다 준비해놓고 만나게 하셨고, 바울은, 바울이 한 건 뭡니까? 사건 문제에 속지 않고 그 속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감옥에 들어갔는데 얼마나 억울하게 들어갔습니까? 근데 거기서 찬양했어요. 찬양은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할 때 나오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찬송은 따라할 수 있어요. 근데 현장과 삶에서의 찬양은요, 하나님을 신뢰할 때만이 나올 수 있는 입술의 열매예요. 그래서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라. 히브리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구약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제물을 드렸어요. 아브라함도 단을 쌓아서 제물을 드리고 기도했죠. 그런데 신약시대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께 제물을 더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제물이 상징하고 가리키던 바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제물을 대신하셔서 제물을 완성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뭐가 하나님 앞에 바쳐지고 드려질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배하고 제사해야 됩니까? 찬송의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바울은요, 찬양했어요. 감옥에 들어가서. 찬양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거기 갇힌 죄수들이 다 들었거든요. 간수도 들은 겁니다. 그때 하나님 역사 일어나면서요, 간수가 완전히 이제 당황해서 죽으려고 하는데 바울이 복음 전하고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이 예수 믿어서 빌립보 교회 멤버가 된 거예요. 구원받을 자, 제자, 장소 하나님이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갔죠, 갔죠? 십칠 장에 일 절에 구 절에 거기 갑니까? 제자 야손이 준비되어 있어요. 바울이 삼 주밖에 못 있었어요. 이 데살로니가에서는. 삼 주밖에 못 있었는데 이 야손이요, 바울을 도망가게 하고 자기 돈을 내서 이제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만큼 충성된 제자인 겁니다. 그리고 많은 헬라인과 다수의 귀부인들이, 귀부인이란 말은 재력가들이죠. 좀 지체가 높은 여성들이라는 거죠. 그 사람들이 다 예비되어 있는 거예요. 이 다 선교의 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요, 이 복음의 능력이 대단한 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제일 짧게 사역한 지역입니다. 세 안식일 동안 있으면서 복음 전했는데, 근데 바울이 어려움 당할 때 재정적으로 제일 많이 마음 담고 후원한 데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복음의 가치, 선교의 가치를 아는 거죠. 뭐 시간을 많이 보냈다고 해서 막 친해지고 중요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바울이 베레아로 갑니다. 베레아로 가서 거기서 복음 전한대요. 회당에 가서 복음 전하는데 역시 많은 귀부인들과 남자들이 복음을 듣고 너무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이것이 그런가 그러한가요? 성경을 상고하면서 확인하고. 아덴, 아테네죠. 사도행전 아덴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리스의 도시 아테네입니다. 이 아테네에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열정적으로 복음 전했어요. 지식적. 아테네는 지식의 도시 아닙니까? 철학의 도시 아닙니까? 바울이 철학으로도 뒤지지 않거든요. 철학적으로 복음을 딱 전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순수하게 복음 전했을 때보다 더 열매는 안 났습니다. 바울이 나중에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서 내가 십자가의 도 외에는 아무것도 내가 자랑하지 않겠다. 그렇게 다시금 결단하게 되는 그런 배경이 된다고 보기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이제 공무원이죠. 다마리 등 여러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죠. 그리고 고린, 고린도에 갔을 때 바울이 혼자 갔죠. 제일 먼저 혼자 고린도에 도착했는데 업이 같음으로 같이 일을 하는 팀을 만났는데 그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입니다. 천막 제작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완전 사명자요. 강대국 로마에 살던 사람인데 황제가 유대인 추방령을 내리면서 고린도로 쫓겨온 사람들이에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언제든지 돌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고린도에서 만났습니다. 평생의 동역자, 복음을 위해서 바울을 위해서 목숨까지 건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딱 만나죠. 그리고 하나님이 바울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그게 바울이요, 기도하다가 다른 제자들이 들어올 때 본격적으로 말씀 운동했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오죠. 이 고린도 교회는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그만큼 부흥되고 성장한 교회였어요. 고린도 전서에 보면 문제투성이 교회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도 그랬지만 문제가 많다는 건요, 그만큼 사람이 많고 또 많은 응답이 나타났다는 거죠. 이렇게 확인한 거예요. 바울의 눈을 하나 쫙 열은 거예요.
물론 이제 일 차 선교 여행 때도 회당마다 구원받을 자들이 있었고 교회도 세웠습니다. 근데 이 차 선교 여행 때는 제자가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이 차 선교 여행 때 만난 제자들이요, 평생 바울의 동역자들이 됐습니다. 세계복음화할 제자가 준비된 거예요. 이들은요, 여기 나오는 브리스길라, 아굴라, 루디아, 야손 이런 사람들은 거의 바울이 세계복음화할 때 다른 나라에 와서 돕기도 하고요. 자기가 본국에서 사업을 하는 게 편할 텐데 그거를요, 선교를 위해서 업을 옮기기도 하고, 그리고 사역을 위해서 남기도 하고, 이렇게 팀이 돼가지고 세계복음화 같이 진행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준비해놨다. 확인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 눈이 열려야 되고 믿어져야 되고 확인해야 될 부분이 이 부분이죠. 현장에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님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사마리아, 온 유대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이 증인되게 하시겠다 했어요. 그 말은 뭡니까? 증인될 자리를 준비해놨다는 거고, 증인될 만남도 준비해놨다는 거고, 증인될 메시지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속지 않는 거예요. 현장에서. 복음 전하라고 보냈는데 아, 왜 나를 감옥에 보냈냐. 복음 전하라고 보낸 건데 왜 하나님 이런 지역에 이사 왔냐. 복음 전하라고 보낸 건데 아, 어쨌든 내가 이런 학교에 왔지, 나 이런 학교 올 사람 아닌데, 이렇게 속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하나님 우리 인도하시기 때문에 복음 가진 자는. 바울은 에베소로 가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우리가 일 절 칠 절 읽었는데 제자 몇 사람을 만나는데 열두 명쯤 된다고 말하죠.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줬는데 이 사람들이 물세례만 받았고 성령의 세례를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성령 세례 이번 주일에도 메시지가 나오긴 했는데요. 이 성령 세례는 어, 성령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우리 개인에게 성취된 그 시간표를 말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 충만과 동일하다 이렇게 말하고, 어떤 분들은 성령 세례는 처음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계속 누리는 게 성령 충만이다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성령 충만을 받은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은 거예요. 이 열두 명이 힘을 얻은 거죠. 영적 세계를 알게 된 거죠. 나를 뛰어넘는 축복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회당으로 들어갔어요. 이 열두 명이 도왔겠지요. 이 회당으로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담대히 뭘 증거했냐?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유대인들이 잘 아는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유대인들이 기대하는 하나님 나라는 모세의 율법대로 순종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구출하셔서 전 세계를 다스리는 유일한 오롯이 선 나라로 세우는 그런 나라의 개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오시면, 여호와의 날이 이루어지면 열국은 심판을 받고 모든 이방 나라들은 심판을 받고 의로운 율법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부활해서 죽지 않는 몸으로 이 땅에서 영원히 영광스럽게 살게 된다. 그게 하나님 나라 개념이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율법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회당에 모여서 막 율법을 지키고 기도하고 하는 것도 하나님 나라가 그 도래하는 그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했단 말이에요. 이 하나님 나라를 전했단 말은 뭡니까? 그 하나님 나라의 실상을 전했다는 거죠. 도대체 메시아가 누군지, 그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 땅에 이미 이루어졌는데 유대인들은 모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가 쉽죠, 회당에. 그래서 회당부터 들어갔어요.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 회당에 가서 전하는데 많은 사람이 믿는데 회당에 있던 사람 중 일부가 막 비방하면서 복음 전하는 걸 방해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시간표로 딱 본 거죠. 맞다 틀리다 싸울 필요도 없는 거예요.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을 빌렸어요. 이 년 동안 거기서 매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르친 거예요. 매일 이 년 동안. 거기서 훈련받은 제자들이요, 전부 이 아시아 지역에 들어간 겁니다. 아시아 지역이 어딥니까? 터키의 소아시아죠. 지금의 터키 지역이죠. 소아시아 속주 로마에. 바울이 원래 이 차 선교여행 때 그리로 가려고 했어요. 들어가려고 했는데 하나님 문을 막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마게도냐에서 제자 찾아서 에베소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으신 거죠. 그게 시간표 되니까요, 아시아로 문을 여시는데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이 바울에게 훈련받은 많은 제자들, 그 중에 에라스도도 있고 중요한 제자들이요, 소아시아로 들어가가지고 복음 전하는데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복음을 다 듣게 됐어요. 십 절에 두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못 듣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복음이 증거된 겁니다. 이 소아시아 지역 전체에.
그러면서 하나님이 바울에게 계속 증거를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확증으로 주시는 거예요. 바울의 믿음이 좋아서 주신 게 아니라 믿음도 좋았지만 언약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현장에 필요하니까 증거를 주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입니까? 제자들이 바울의 어떤 손수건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기도해줘도 병이 떠나가고 악귀가 떠나갈 정도로 이렇게 능력이 나타난다. 어느 정도가 이 소문이 났습니까? 이 아시아 동네에요. 바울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제자들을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마술을 하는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가지고 저 바울이 전파하는 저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말하는 명하노니 떠나가라 귀신들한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귀신 와가지고 두드려 패잖아요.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는 아는데 너희는 누구냐 이러면서. 이게 또 소문이 나니까 막 더 두려워하죠. 예수 대단하구나. 즉 예수의 증인 바울이 예수의 종이구나. 이렇게 알려지면서, 그러면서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요, 전부 집에 있는 마술책을 다 갖고 와가지고 불태우는데 이 값이 은 오만이나 돼요. 은 오만이 이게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몇십억 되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문화가 바뀌는 역사까지 일어난 거죠. 전도운동이 일어나면서 문화가 바뀌는 역사까지 일어난 겁니다. 이 지역의 교회들이 세워졌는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가 이 아시아 지역에 있는 교회입니다. 아시아 지역에 원형의 형태로 위치하고 있는 교회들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그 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가 돌려가면서 읽을 수 있도록 회람서신으로 이렇게 작성돼서 아시아 지역에 전달되었고, 그게 이제 남아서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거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때 일어난 능력은 어마어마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우리 렘넌트들이요, 하나님 나라가 뭔지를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 아닌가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나라가 뭔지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다니는 학교에도 세계복음화 준비를 다 해놓으신 것입니다. 복음 전해준 사람이 없어서 그렇지. 이 루디아가 너무 신실한 제자인데 바울이 가기 전에는 그냥 사업가였어요. 바울을 만나기 전에는, 복음을 듣기 전에는 그냥 자주색 옷감 판매하는 사업가였어요. 신실한 사업가. 근데 복음 받으면서 세계복음화할 제자로 바뀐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지기 전에는 몰라요. 많은 헬라인과 귀부인들, 야손, 브리스길라 아굴라, 복음 만나는 순간 이 사람들의 인생이 바뀐 거예요.
복음을 전해준 사람 없으니까 모르지. 복음 들으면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에도 그날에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믿, 다 믿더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친구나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규례가 되어야 됩니다. 당연히 기도하고 당연히 복음 전하고 나하고 친해지면 그게 규례가 돼요. 특별한 게 아니라. 바울이 당연히 회당에 들어간 것처럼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무언지 우리 렘넌트들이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이 뭡니까? 모든 사람이 영적 존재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영적 존재란 말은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지음받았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시고 생육 번성, 땅에 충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셨죠. 원래 그런 존재입니다. 원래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아담의 범죄로 인해 창세기 삼 장 문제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반역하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때부터 사단의 통치를 받게 되는데요. 사탄이 문제냐? 문제인데요. 동시에 모든 사람은 반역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죠. 교회 다니는 사람도 그래요. 하나님을 왕, 왕으로 인정하지 않잖아요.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말씀도 내가 듣고 싶은 거 듣지. 하나님 나라를 다 떠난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전부 하나님께 반기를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도와줍니까? 하나님 축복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 은혜가 끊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근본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 없이 못 사는 존재가 하나님 은혜 끊어진 거예요. 갓난아기가 부모님 품을 떠나서 방치된 거예요. 전부 문제 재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인간의 상태라는 겁니다. 인간의 영적 문제라는 겁니다. 사단이 가르치는 대로 사단이 만들어놓은 문화 속에서 양육되고 배우고, 사단은 자기 정체를 절대 드러내지 않고 인간에게 굉장히 달콤한 메시지를 줍니다. 너 중심으로 살아라. 네 마음대로 살아라. 너가 중요하다. 네가 행복해야 된다. 네가 좋아야 돼. 그러니까 네가 행복해질 선택을 해. 네가 좋은 선택을 해. 너에게 유익한 선택을 해. 근데 문제는요, 내가 저렇게 하면 행복해지겠다 하는 게 답이 아니잖아요.
내가 저렇게 하면 기쁘겠다는 게 답이 아니잖아요. 사단은 잘못된 답을 딱 주는 거예요. 여기에 딱 걸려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습니다. 완전 잡혀있어요. 고린도서 사 장 사 절 이 세상 신이 이 세상에서 신노릇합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하니 그리스도만 못 깨닫도록. 다른 거는 기가 막히게 잘 깨닫고 잘 찾아내고 잘 배우는데 그리스도만 못 깨닫도록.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지식적으로 아는 거는 괜찮아요. 그리스도를 왕으로 인정하고 따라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걸 혼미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집중해야 되겠다. 이래 결단해놓고 영 이상한 소리 듣고 엉뚱한 선택을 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 순간적으로 혼미해지는 거예요. 잘못된 답을 딱 붙잡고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죽기를 무서워해 두려워하는 인간을 평생 붙잡고 컨트롤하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낸 겁니다. 다윗의 후손, 하나님 나라의 참 왕이신 예수님을 보내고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골로새 일 장 십삼 절. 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께 주권을 내어드릴 때 우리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배경 권세 도움으로 살아갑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요, 어, 성도들을 상징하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상징하는 이십사 장로가 나오거든요. 그 이십사 장로들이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자기가 쓰고 있는 면류관을 벗어서 싹 주님의 발 앞에 내려놓는 장면이 나옵니다. 계시록 사 장, 오 장에 보면 면류관을 벗어서 딱 드려요. 찬송가도 있잖아요. 면류관 가지고 주 앞에 드리세. 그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주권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드린다는 거예요. 나는 주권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권을 주셨잖아요. 선택할 수 있는 의지, 권세, 권리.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완전히 벗어서 딱 드리는 거예요. 면류관 딱 벗어서 하나님의 주권에 따르겠습니다. 그 말은 절대적 신뢰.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신 줄 믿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행복한 것을 나에게 허락하실 줄 믿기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기에 내가 선택하지 않고 내 면류관을 주님 앞에 벗어드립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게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뭐 흙수저, 금수저 맞는 말인데 틀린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안 맞습니다. 흙수저든 금수저든 구원 못 받고 하나님 나라 못 누립니다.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나고 우리의 면류관을 벗어서 그리스도 앞에 드릴 때 그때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거는 인생이 걸린 문제예요. 운명이 걸린 문제예요. 인류의 모든 미래가 걸린 문제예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걸 깨닫는 순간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나라를 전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한다. 이 하나님 나라 알고 그럼 하나님 하늘에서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권능을 받고 오력, 오력을 조금 풀어서 설명한 거죠. 영적인 힘, 건강, 공부한 것을 잘 깨닫는 지혜. 지혜가 없으면요, 열 시간 공부해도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같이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는 좋은 친구, 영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좋은 친구, 필요한 모든 것을, 경제력이죠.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이 복음을 깨닫고 이 복음을 위해 하나님 모든 걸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기도한다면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실 거예요. 바울이 체험한 것처럼 에베소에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정말로 사실로 붙잡게, 붙잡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우리부터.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놓으셨음을 믿고 속지 않도록, 속지 않고 모든 사건, 모든 현장에서 복음을 적용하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허락해달라고, 성령의 세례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어, 우리 후대들 앞에, 우리 렘넌트들 앞에 어, 다른 것이 좋다는 게 전달되지 않고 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누리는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멋있는지 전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전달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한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깨닫게 하시고 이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더 이상 우리가 면류관을 쓰고 있지 아니하고 나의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며 복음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모든 사건, 모든 상황, 모든 시간표 속에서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붙잡고 복음을 적용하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을 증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복음 아닌 다른 것들을 채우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말을 통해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 아닌 다른 것이 전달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이 세상의 돈, 이 세상의 술이나 이 세상의 능력이나 이 세상의 성공이 대단하다는 것이 우리 후대에게 전달되지 아니하도록.